설산 나도 힘들어.
아니야, 설상 괜찮은데?
그래, 설산 재밌어.
설산 나도 힘들어. 오케이.
개꿀잼이야.
지금 5대 0인가 4대 0이에요.
4대 0.
4대 0.
가자, 가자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가자. 안녕하세요, 님들. 와, 나 배터리. 잠깐만.
괜찮아, 괜찮아. 하나 죽었다.
나이스, 검정 배치 죽었다, 형. 디 팡 형. 나이스.
생각해보니까 충전을 안 하고 있었네.
오마야, 오마야.
나 설마 이거 1고야?
응, 일고야. 내가 뒤에 완전 터쳤어.
7대 0으로 졌다고요, 여기 클랜이랑? 아, 클럽이랑?
아, 저 7등만 하겠습니다.
복수해줄게요.
뭐야 쟤.
뭐야, 핑이야? 아유?
아유 막 이상한 데 있어.
어? <clears throat>
그러니까 나 핑에 당했어, 방금.
아까 너가 2등 아니었냐?
아니야, 나 3등이었어.
아, 그래?
근데 핑 미쳤는데?
1등 고정이요.
네, 저 2등 고정이요.
딜 안 차지, 이거. 차네.
채웠어.
네.
이럴 줄 알고 채웠지.
원투 고정이요. 게임 끝.
뭐 올라왔고요.
이것이 설산이지.
여기서 4등까지 2!
좋아, 2렙 베타 57초.
5등이네. 충전기 좀 가져올게요, 님들.
57.